안녕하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더워지면서 집안에서 냄새가 나는 경우 없애는 방법의 좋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집안, 방에서 나는 냄새 제거 방법 10가지. 집 안 냄새 없애는 방법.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현관문을 통과해 방으로 들어갔을 때 상쾌한 향기 대신 불쾌한 냄새가 나면 얼굴이 저절로 찌푸려지는데요. 오늘은 집안 냄새를 효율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냄새가 나는 이유와 원인 파악 후 제거하세요. 우선 집안에서 냄새가 나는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 냄새가 나는 원인을 제거해야 합니다. 더워지면서 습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날에는 특히 빨래가 덜 마른 상태에서 냄새가 나는 경우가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습도가 높은 날에는 빨래를 세탁하면 빠른 시간에 건조해야 합니다. 이불 베개에 남겨진 채취, 신발장에서 냄새가 나는 경우 환기를 자주 시키지 못한 공기 등이 좋지 않은 냄새로 쌓이게 됩니다. 환기는 물론 땀으로 젖은 이불이나 옷들은 꼭 세탁해서 빳빳하게 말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빨래한 후에 빠른 건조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1. 환기하기. 깨끗하게 치워놓은 방도 환기를 제때 하지 않으면 냄새가 날 수 있는데요. 하루 아침과 저녁 최소 2번씩 30분 동안 환기하면 좋습니다. 겨울에는 15분 미만으로 해도 도움이 됩니다. 창문을 열 수 없는 공간이거나 먼지가 많거나 궂은 날씨라면 선풍기, 환풍기, 제습기, 공기청정기 등을 사용하여 실내의 공기를 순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2. 햇빛에 자주 건조하기. 자외선은 냄새를 유발하는 곰팡이와 박테리아를 죽일 수 있습니다. 숙면을 위해 암막 커튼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햇볕이 내리쬐는 날 커튼을 활짝 열어 방 안에 햇빛이 들어오게 하는 것이 좋으며 이불과 베개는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에 따로 널면 더욱 좋습니다. 3. 침구 및 커튼 세탁하기. 부피가 큰 커튼 및 침구의 배인 냄새가 방 안 전체의 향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커튼과 침구를 주기적으로 세탁해 나쁜 냄새를 방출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4. 베이킹소다 또는 식초 희석 물로 표면 닦기. 물 1리터에 베이킹소다 4큰술을 넣고 섞은 후 집안 주변의 곳곳을 닦아낼 때 사용하면 냄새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가 없다면 식초 희석 물로 닦아도 냄새를 흡수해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5. 베이킹소다 뿌리기. 매트리스 및 카펫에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를 카펫 표면에 골고루 뿌린 후 최소 30분 또는 몇 시간 동안 그냥 두세요. 냄새가 심할 경우 밤새 둬도 됩니다. 이후 진공청소기로 깨끗하게 빨아들이면 악취가 사라집니다. 6. 쓰레기통 쓰레기 제거 및 닦기. 쓰레기통 안에 들어있는 쓰레기에서 악취가 날 수도 있으니 확인하고 원인을 제거하세요.
또는 쓰레기통 자체의 배인 냄새로 악취가 날 수 있습니다. 쓰레기통에 비닐을 씌워 사용하더라도 냄새가 스며들므로 쓰레기통을 주기적으로 닦아주면 좋습니다. 쓰레기통 아래쪽에 신문지를 깔고 파리 모기약을 뿌려준 후 사용하면 하루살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며 냄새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7. 방향유 사용하기. 화학물질이 가득한 세제 및 공기청정제를 사용하는 대신 방향유와 같은 천연 성분을 사용하면 건강을 유지하면서 악취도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라벤더, 차나무, 유칼립투스, 레몬, 페퍼민트 박하 오일과 같은 많은 방향유는 항균 및 악취 제거 있어 가정용 청소 제품으로 이상적인 대안입니다. 스프레이에 물을 담고 방향유 몇 방울을 떨어뜨린 후 공기 중에 분사해 천연 탈취제로 사용하세요. 8. 감귤류 과일 껍질 또는 숯 활용하기. 악취가 나는 원인을 제거하고 청소한 후 레몬, 라임, 오렌지 등 감귤류 과일 껍질을 물에 넣은 후 냄새가 사라질 때까지 두세요. 숯은 탈취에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냄새 흡수제입니다. 바구니에 숯 몇 조각을 두고 집 안 곳곳에 둬도 좋습니다. 9. 향을 지닌 식재료를 물에 넣고 끓이기. 냄비에 레몬 및 오렌지 껍질, 계피, 바질, 생강 등 좋아하는 향을 지닌 식재료를 넣고 끓이세요. 물 입자가 증발하면서 집안 전체로 향기가 퍼지는 효과와 함께 집안 불쾌한 냄새가 제거됩니다. 10. 아로마 향초 피우기. 값싸고 건강에 해로운 방향제 대신 아로마 향초를 사용하면 방 안 냄새도 잡고 기분 전환, 심신 안정 등 요법 효과를 누릴 수 있어서 일석이조입니다. 다만 아로마 향초를 오랜 시간 켜놓을 경우 방 안에 산소가 줄어들어 두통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사용 전후 및 사용 중 환기를 하면 좋습니다. 일상에서 행복하고 하루하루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